아직 마무리 안 했나? 앉아가지고.
아니, 여기 하시면 되는데.
안녕하십니까.
마무리.
안녕하십니까.
여기 그러면 기계 같은 거 다 어떻게?
기계는 그냥 내일 철거할 겁니다. 전부 다 폐기 처분. 쓸 사람이 없어.
<laughs> 장로님 아니 못 쓰는
그냥 가져갈 사람이 없어.
예, 송도병입니다.
아니, 하나는 싱가포르 가 있고, 하나는 미국 가 있고.
맞아. 장로님 소식을 누가 아시고, 아이고 우리 장로님 그 이제 병원 그만두신다면서요 하면서 본인도 후회하게 하셨는데, 이제 50년이 지난 지금 모든 업을 마무리하면서 오늘까지 최선을 다해서 환자들 치료하고 이 마지막 시간 이제 주님 앞에 예배합니다. 우리 장로님 삶이 예배의 삶이었고 주님을 찬양하는 찬양의 삶이셨습니다. 오늘 이 예배가 주님 앞에 영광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 모두에게는 은혜의 시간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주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
제가 그때부터 지금까지.
네네. 음.
그리고 오랫동안 이제 진료를 하면서 목사님들이 많이 오시잖아.
음.
오시면서 지금까지 내가 그렇게 약속을 했는 게 신목사님하고 내하고 약속했지만은 그게 참 하나님하고 나하고 약속이다.
네. 음. 아이고.
다 책임지고 하시고요.
음.
처음에 전도단 없을 때도 하여튼 돈 다 대주셨고 전도사님들 학비도 <laughs> 대주시고 많은 일을 하셨어요.
음. 그러셨구나. 음. 음. 그렇지, 그렇겠지 뭐.
뭘 말해? 그거는 나 기억 못 하는데.
기억은 못하는 게 좋습니다.
기억 못 하는데.
<laughs> 준 거는 기억 안 하는 게 좋아요.
맞아.
네. 즐겁지?
어때?
감사하지?
가져가니까 안 나가요.
이것도 책임이야.
예, 여기
아이고.
괜찮아, 그렇게 가면 되지.
나도 마지막으로 하고 싶어.
네, 그게
지금 너무 바빠서
내 눈앞이라도
아, 아니, 어디 근데 어디 하도 걔 못 챙기나? 여기 기계 있는
왜 목사님도 계시던데.
그래요.
이제 이거 다 가져가야지.
예, 이제 자기 좀 가져가시고.
이게 이제 시계도 가져가고 나오고. 딴 거는 뭐 다 놔두고.